그래도 했나? 끝에 찍어줘라. 인자 잡았다. 저분은 진짜 잡았다. 지난번에 놓쳤다 하는 게 이놈 아이가. <laughs> 이게 잉어. 이게 낙동강 잉어다. 힘을 빠져야 돼, 힘이 빠져야 돼. 글쎄, 조금 기다려봐. 기다려봐. 내가 지난번에 놓쳤다고 그놈 잡으러 가야 된다, 안 카드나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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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그래, 알았어. 힘 좀 빠져야지. <laughs> 아이고, 오늘에서야 내 실력을 보여주네. 아이, 참. 여기까지 내가 맨날 고기 밥 주는 사람으로 취급당했는데, 이번에는 제대로 고기 잡는 사람으로 인정받을 수 있겠네. 늦게 한번 찍어봐. <laughs> 자, 이게 낙동강. 이게 낙동강 잉어입니다. 이게. 아유. 자, 이게 낙동강 잉어입니다. 자, 가서 더 잘 자라라. 자, 가서, 응? 정신 차려야 된다. 잘 가라. 고마워, 오늘. 손맛 비줘서 고마워. 그래. 잘 가.